되게 민제준 MP님께서는 뭐 안지 이제 오래되진 않았지만 이제 그동안 같이 생활하면서 봤을 때 굉장히 이제 긍정적인 그런 에너지가 강하신 것 같고 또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해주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계신 것 같아요.
우리 <laughs> 민재준 MP님은 똘똘이 스머프 이미지가 있으세요.
들어가세요.
동생을 항상 자상하게 챙겨주는 그런 형님입니다.
오, 그냥 말하면 돼. 방금 말한 거.
생각나요. 나는 해리포터예요.
해리포터? 아, 다 할 거야, 다 해보면 나 뭐해.
아, 똑같은 거 해도 돼. 그냥 뭐 아이콘.
해리포터 왔습니다.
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됩니다.
예, 예.
아, 우리 김재준 MP님을 보면 아, 민제준 MP님을 보면 버섯돌이가 생각납니다.
김재준이야. 오케이.
형님요?
어.
수다맨?
민재준은 똘똘하다.
<laughs> 종대 MP는
딱히 생각을 안 해봤네. 여기저기 잘 돌아다녀서 어중이 떠중이다?
그래서 이게 한 게 있었는데
잠깐만 생각 좀 해보고.
생각해봐.
목소리가 좋아요. 목소리.
목소리가 좋아요? 아, 감사합니다.
다른 건 잘
멀리 떨어져 있는 자리라서 친해질 기회가 없었는데 정말 친해지지 못한 사람 중에 정말 친해지고 싶은 호감 가는 남자.
네. 네. 오케이.
예, 제가 생각하기로 이렇게 잘
알았어.
제가 생각하기로
민제준 MP님은 똘똘이 스머프.
아,
재준 형님, 선생님.
선생님.